안녕하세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광박증 환자입니다. 오늘은 예전에도 제 영상에 한번 나왔던 차량을 다시 끌고 왔습니다. 08년식 SM7. 분명히 그때 세차를 깨끗하게 해줬는데 반년이 지난 지금 말을 이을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저번에 세차만 해줬던 것이 부족했는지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체 광택을 해줄 예정입니다. 총 1박 2일의 일정에 걸쳐서 전체 광택 작업할 겁니다. 오늘 세차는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에서 제품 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제품 사용해서 전체 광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세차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제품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광택을 내기 위해서는 세차를 먼저 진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시트러스 워시, 정말 좋은 성능의 프리워시제를 가지고 프리워시를 한 뒤에 컬러 폼을 사용해서 이쁘게 컬러 폼을 덮은 다음에 2차 프리워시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베리체리 휠 클리너를 이용해서 휠 세정할 거고요. 세차를 다 한 뒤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대로 된 광택을 하기 위해서 클레잉 바까지 주문을 했고요. 클레잉 바 사용해서 차량에 고착되어 있는 낙진이나 이물질들 물리적으로 뽑아낸 뒤에 말벌, 초벌, 말벌, 중벌 컴파운드 사용해서 차량 전체 광택을 낼 겁니다. 그 다음에 컴파운드의 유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prep까지 준비했고요. 광택을 한 뒤에 탈지 작업 마친 뒤에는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액체형 실란트 어비스 사용해서 전체 차량 코팅할 거고요. 08년식 SM7 1박 2일 동안 제가 최대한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휠 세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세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세정에는 일단 두 가지 제품만 사용할 거고요. 베리체리 희석 없이 사용하는 다이렉트 제품으로 준비를 했고요. 슈퍼폼 이베이전 녹색의 그런 컬러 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사용해서 지금 휠 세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세정 전부 마쳤고요. 다음으로 이 시트러스 워시를 사용해서 프리워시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고압수나 polisher에서 큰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용한 환경에서 녹음한 더빙 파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러스 워시가 충분히 반응한 시간을 기다려주고 고압수로 1차 헹굼을 깨끗하게 해줬습니다. 반년 전에 제가 올려준 왁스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분명히 발수 코팅까지 완벽하게 해줬던 차인데 이젠 없습니다. 다음으로 슈퍼폼 이베이전을 뿌려서 2차 pre-wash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희석비를 1대 10으로 정확하게 맞췄지만 현재 보시는 것 같이 폼이 굉장히 묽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 제가 폼 랜스를 떨어뜨렸습니다. 떨어뜨리면서 위쪽 헤드 부분이 가장 먼저 떨어졌고 그로 인해 내부에서 뭔가 손상이 가서 지금 폼 랜스가 정상 작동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으로 고압수로 깨끗하게 헹궈졌습니다. 이제는 중성 카샴푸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퍼플 벨벳을 활용해서 차량 전체에 미트질을 해줬습니다. 이 차량은 특이하게 옆쪽에 저런 문콕 가드 같은 것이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상부와 하부의 기준을 나누는 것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하부까지 미트질을 꼼꼼하게 해준 뒤에 고압수로 깔끔하게 헹궈줬습니다. 네, 이번에는 claying이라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claying이란 무엇이냐? 광택을 하기 전 도장면에 고착되어 있는 낙진이나 이물질들을 물리적으로 뽑아내는 그런 작업입니다. 지금 오른손에는 약간 고무찰흙 같은 것을 잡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저 고무찰흙을 도장면에 문질러서 오염물과 낙진을 물리적으로 뽑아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반죽해가며 깨끗한 면을 계속해서 뽑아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왼손에 들고 있는 것은 카샴푸를 약하게 희석한 것을 들고 있습니다. 카샴푸의 미끄러운 윤활력을 같이 사용해서 claying bar가 도장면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claying을 하게 되면은 도장면에 미세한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광택 작업을 하기 전에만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광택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마스킹을 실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아무래도 연식이 많기 때문에 저런 도어 핸들이나 기타 부착물이 상태가 좋지 않을 것을 감안해서 더욱더 꼼꼼히 더욱더 많은 부위에 마스킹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제 방진 특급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보안경까지 착용합니다. 네, 광택 작업의 전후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본넷을 절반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화면상에는 도장면이 깨끗한 것처럼 보이지만 도장면이 실제로는 굉장히 뿌옇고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초벌 컴파운드부터 빠르게 광택을 시작해줍니다. 도장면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국소 부위를 테스트 광택을 한 후에 전체적으로 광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옆에 보시는 것처럼 광택 집중 조명 같이 설치해서 활용을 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compound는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헤비컷 compound입니다. 패드 스크래치가 약간 생기지만 깊은 스크래치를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compound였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중벌 compound를 사용합니다. Swirl을 지워주는 그런 얕은 스크래치를 제거할 수 있는 compound입니다. 마지막으로 말벌 compound를 이용해서 도장면의 모든 잔 swirl과 패드 스크래치 등을 확실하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3스텝으로 광택을 한다면 이 08년식 17년 된 차의 본넷도 아주 깔끔해질 수 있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뿌였던 도장면이 말끔하게 거울처럼 변했습니다. 이어서 측면도 측면 광택 조명을 잘 활용해서 열심히 광택을 돌려줍니다. 측면에 있는 저 도어 가드가 굉장히 광택하는데 거슬리더라고요. 하지만 열심히 문질러줬습니다. Door guard 하단은 더욱 스크래치가 많고 이물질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서 가장 마지막에 패드를 돌려줬습니다. 패드의 수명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죠. 트렁크 부분은 닫은 상태로 하면은 굉장히 작업이 힘들기 때문에 저렇게 다리로 받쳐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트렁크에는 짐이 있었기 때문에 커버링 테이프로 확실하게 막아준 뒤에 compound 분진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아까 절반이 뿌였던 본넷 절반을 마지막으로 돌려줍니다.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광택 작업은 종료됩니다.
이제 광택 작업이 끝냈기 때문에 마스킹을 해뒀던 마스킹 테이프를 전부 다 뜯어줍니다. 후면부도 빠짐없이 뜯어서 세차를 할 수 있도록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제 광택 작업이 끝났고 말끔해진 도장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액체형 실란트 어비스로 코팅을 해줄 겁니다. 이 어비스는 굉장히 적은 양으로 많은 부분을 코팅할 수 있는데요. 저렇게 폼 어플리케이터에 약 3방울로 본넷 절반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어비스는 양이 많아지면 오히려 작업성이 떨어집니다. 저는 약 3판넬에서 4판넬 정도 도포한 후에 이렇게 버핑을 진행했습니다. 이 제품은 꼭 2차 버핑까지 같이 해주셔야 하는데요. 액체형 실란트라 작업성이 썩 좋진 않지만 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슬릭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약 5분에서 10분 이내로 버핑을 해봤는데요. 2차 버핑을 잘 한다면 크게 어려울 것 없는 작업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양 조절을 굉장히 잘 하셔야 할 겁니다. 양이 많아진다면 작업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비스는 이렇게 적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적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제 결과물 같이 보여주겠습니다.
17년의 세월을 1박 2일에 걸쳐서 복원에 성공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17년 동안 기계 세차만 돌린 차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시죠? 1박 2일 동안 정말 정성 들여서 작업했습니다. 항상 도와주시는 워시존 평택고덕점 사장님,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제품을 활용해서 전체 광택과 코팅을 전부 끝내봤습니다. 08년식 약 17년의 세월을 1박 2일에 걸쳐서 완벽하게 복원을 해냈습니다. 이제 곧 이어서 차주가 올 텐데요. 차주의 반응도 같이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이제 차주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오시죠.
다 없어졌네?
세차라는 걸 해본 적이 있나요?
저는 기계만 돌렸습니다.
주기가 어떻게 되죠? 기계 세차?
한 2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거짓말 하지 마세요. 저번에 반년 전에 세차를 해줬는데 지금까지 한 번 했다고 했는데
아니 근데 제 차가 이런 색이었네요.
이제 앞으로 관리 열심히 하실 건가요?
이제 광박증 환자한테 맡기려고 해요. 주기적으로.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결과물에는 어떠한 보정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17년 동안 기계 세차만 돌리느라 고생했다. 이제는 잘 관리받으면서 앞으로 남은 자동차 생활 이어가길 바란다. 그리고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오토브라이트다이렉트 관계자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